행정자치위원회 부위원장 박유진입니다. 오늘이 서울시 십일 대 서울시 의회가 만들어지고 나서 상반기 마지막 날이지요. 저 다음으로 김성주 의원님의 발표를 끝으로 정말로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이 목소리가 듣고 있는, 이 들리고 있는 이 모든 공간, 지금 눈앞에 보이는 여러분들 모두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 말씀은 너무 많지만 주어진 시간이 아깝잖아요. 이 년 동안 천만 서울 시민과 지금 이 자리에 선출직 공직자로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약자와의 동행이었습니다. 약자와의 동행이란 말, 이 얼마나 아름다운 말입니까? 우리 할 일 많이 했습니다. 한강도 살리려고 애썼고 있고, 광화문에서 책도 읽고, 서울런도 잘했고, 기후동행 카드 잘했죠? 또 뭐가 있을까요? 슬로건도 새로 만들었죠. 슬로건 뭐라고 만들었나요? 마음이 모이면 서울이 된다고. 서울 my soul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마음을 시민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한 것도 많은데요. 시장님 고생도 많이 하셨는데요. 상반기가 마무리되는 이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하게 돼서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잘한 거 많은데요. 실제로 이런 거죠. 일하고 있는 사람들, 정말로 그 일을 자기 일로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 년 동안 서울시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냐? 티비에스 방송국 날라갔습니다. 서울시 사회서비스원 폐원됐습니다. 서울시 혁신파크 문 닫았고 서울여성공예센터 문 닫았습니다. 학생인권 조례는 폐지됐고 노동이사제 개악됐습니다. 학생인권 조례 폐지가 왜 대수라는 거예요? 표결 통해서 폐지됐으니까 번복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명백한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사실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것만큼은 너무나 피눈물 나는 얘기 아닙니까? 저기 굵은 글씨로 써있죠. 학생은 교사 및 다른 학생 인권 침해해서는 안 된다고요. 명백하게 규정돼 있잖아요. 아래도 써있죠. 학생은 학생, 학교 교육에 협력해야 되고 학교 규범 존중해야 된다고 써있잖아요. 저렇게 명백한 학생인권 조례를 왜 학생만 주인이면 학생만 위하는 조례로 교권 추락하고 이렇게 학교 사회가 혼란스럽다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차별 조례, 지금 저기에 피부색 다르면 차별하겠습니까? 학교 다니는 학생 임신하면 차별할 거예요? 성적 지향이 다르면 차별하겠냐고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유엔 인권협약 수준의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저게 어떻게 동성애를 조장하고 에이즈를 추앙하고 이런 이야기로 해석해서 폐지시키면 우리 나중에 역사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십일 대 서울시 의회를.
유엔에서 말하기 이전에 학생인권 조례가 있는 지역과 없는 조례, 교권 추락 사례 보면 학생인권 있는 지역이 교권 침해 사례가 더 적다고요. 유엔도 걱정하지 않습니까? 저런 거를 폐지시켰다는 게 너무나 가슴이 아프다는 겁니다. 약자와의 동행이라면서요. 학교에서 누가 제일 약자입니까? 우리 학창시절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광화문에 백십억을 들여서 깃발 세웁니다. 의회 논의하셨습니까? 아니요, 그런 과정 잘 없었죠. 국가상징공원을 만드는데 오백억, 저거 만드는데 백십억, 예. 백육십오 미터의 대성동 맞은편에 있는 기정동에 있는 북한 조형물입니다. 칠십 년대 대성초등학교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사십팔 미터짜리 태극기를 먼저 세우거든요. 북한이 더 높게 세웠죠. 팔십이 년 일월에 대성에서 대성초등학교에서 구십구 점 팔 미터짜리를 세워요. 한 달 뒤에 북한에서 백육십오 미터짜리 게양대를 세운 겁니다. 지금 그걸 또 하겠다는 겁니까? 광화문에 온 세계에서 온 천만 넘은 삼천만 관광 서울을 목표로 삼고 있는 우리가 저 거대한 태극기를 보면 전 세계인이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 이토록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이렇게 아름다운 서울에 내가 살고 있다는 나의 영혼이 충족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저런 이야기를 의회와 논의 없이 해야 되겠습니까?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시장님.